안녕하세요. 국립발레단 강수진 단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이 년간 우리 모두는 예상하지 못했던 많은 일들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호랑이띠 해라고 하네요. 얼마 전 바위 절벽과 소나무 사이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호랑이 그림을 한 장 보았습니다. 작가가 새로운 희망을 기원하는 심정을 담아 그린 작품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 그런 희망을 바라며 다시 한번 한 걸음씩 최선을 다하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힘든 시기인 만큼 마음만은 따뜻함을 잃지 않는 이십이 년 되시고요.
설날에 가족분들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국립발레단 앞으로 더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저희 국립발레단 더욱 새로운 레퍼토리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서 기대가 큰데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항상 국립발레단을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일 가득하세요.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루고자 했던 일들 모두 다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올해 국립발레단이 창단 육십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이번 새해 우리 국립발레단 공연 많이 많이 봐주시고
저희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저희 국립발레단이 육십 주년을 맞아 더 좋은 레퍼토리와 더 아름다운 공연으로 팬분들께 힘있게 찾아뵙겠습니다.
올 한 해는 여러분들께 더 많은 공연을 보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번 연도 공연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즐겁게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국립발레단 이번에 육십 주년 맞이했는데요. 호랑이 해도 맞이했고 저희 발레단 <laughs> 이번에 새로운 신작과 다양한 작품 많이 준비했으니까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올 이천이십이 년 한 해 행복하시고
국립발레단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관객 여러분, 즐거운 설날 보내시길 바랄게요.
올 한 해도 저희 많은 공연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호랑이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도 저희 국립발레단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도 신입단원 최유정입니다. 어, 새로운 환경인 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무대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립발레단 신단원 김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새로 입단한 정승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국립발레단 신입단원으로 합격한 김경훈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국립발레단이 육십 주년을 맞이한 해에 제가 입단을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보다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서 여러분들과 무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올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어, 행복한 한 해가 되실 수 있도록 모두들 화이팅! 임인년 검은 호랑이 해!
아유!